살다 이런 경험 처음입니다. 저희 건물 일 층 화재로 인해 이 층, 삼 층 사진관 피해를 입었어요. 처음 화재 현장은 처참했답니다. 아, 어째 이런 일이. 연기로 뒤덮여버린 스튜디오. 무엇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처음에는 한숨만 나왔어요. 일단 당일 촬영 연기부터 했고 이 층은 손댈 수가 없는 상황이라 삼 층부터 청소하면서 일 층 화재를 낸 일 층이 너무 많이 원망을 했답니다. 하지만 일 층도 뜻밖의 일을 당한 경우라 거의 넋을 놓고 있는 모습을 보니 그나마 우리는 이 정도라 다행이다 생각하며 원망을 접었답니다. 일단 오전 스케줄 연기하고 오후부터 촬영 시작을 했고 다음 날은 휴무라 그래도 보험회사 전화하고 청소업체, 세탁소, 도색 작업 순서대로 업체를 알아보고 미팅을 하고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서 참 많은 것을 경험하고 여러 생각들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답니다. 처음 스케줄 연기하면서 고객님들에게 전화드리니 정말 감사하게도 먼저 저희 걱정해 주시면서 많이 놀랐을 것 같다며 그래도 다행이다 안부 전해주시고 흔쾌히 촬영 다음 날로 연기해 주시는 고객님들의 모습에 정말 고맙고 감사했어요. 어, 인생을 살다 보면서 어떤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저희가 화재로 인해서 처음 경험한 것은 미리 화재보험 꼭 잘 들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준비하고 성실하게 살아온, 음, 나의 모습에서 고객님들이 알아주는 것 같고 하늘이 돕는다는 생각을 가졌답니다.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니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좋은 일이 생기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처럼 이렇게 사진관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 특히 화재보험 들지 않았다면 미리 꼭 덜어두시고요. 어, 처음 화재를 경험하면서 인생에서 이런 경험 안 해도 되는 경험이지만, 어, 하고 나니 한층 더 성숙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다들 화재 조심하시고 행복한 나날들 보내세요. 안녕.